여러분, 임진왜란 때 활약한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 아시죠? 그 옛날 바다를 지배했던 우리의 자랑스러운 철갑선. 상상만 해도 웅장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그런데 말이죠. 그 거북선의 후예들이 지금 전 세계 조선업이라는 거대한 바다를 다시 한번 뒤흔들고 있습니다. 믿기 힘드신가요? 네, 맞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강의 해상병기였던 거북선의 찬란한 유산을 이어받아 현대 조선업의 최전선에서 활약하고 있는 대한민국 조선업의 눈부신 활약상과 함께 전 세계 해양산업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초특급 프로젝트, 바로 MASGA 프로젝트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파헤쳐 볼 겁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놀라운 사실들이 끝없이 펼쳐질 거니까 지금부터 저에게 집중해주시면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의 영원한 자부심, 거북선 이야기부터 살짝 깊이 들어가 볼까요? 거북선은 단순한 배가 아니었습니다. 무려 십육 세기 말 임진왜란이라는 민족적 위기 속에서 탄생하여 압도적인 화력과 방어력으로 왜군을 벌벌 떨게 했던 그야말로 움직이는 해상 요새이자 혁신 그 자체였죠. 쇠못이 박힌 두꺼운 철갑으로 선체를 완벽하게 둘러싸서 적의 조총 공격은 물론 날카로운 화살 공격까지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마치 철통 같은 방패를 두른 듯했죠. 그리고 용머리 형상의 뱃머리에서는 유황 연기를 뿜어내어 적을 혼란에 빠뜨리고 심리적으로 위축시키는 기발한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게다가 사방에 설치된 포문들을 통해 막강한 화포를 동시에 발사하며 적선들을 순식간에 격침시켰고, 더 나아가 뾰족한 쇳불과 견고한 선체를 이용해 적선에 직접 돌격하여 부숴버리는 대담하고 강력한 능력까지 갖췄으니 그야말로 당대 최강의 만능 전투함이었습니다. 거북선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뛰어난 방어력과 압도적인 공격력의 완벽한 조화였습니다. 좁고 복잡한 한반도 해역의 특성을 십 분 활용하여 판옥선과 함께 학익진과 같은 기동전술을 펼치며 적선들을 겹겹이 에워싸 일망타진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이러한 거북선에 담긴 조선시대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치밀한 전략적 사고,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는 지금의 대한민국 조선업에도 마치 디엔에이처럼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거북선이 왜 단순한 배가 아니라 세계 최강의 해상병기였는지 이제는 여러분도 충분히 공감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럼 이제 거북선의 위대한 후예들, 즉 이십일 세기 해양시대를 선도하는 대한민국 조선업으로 우리의 시선을 더욱 깊이 돌려볼까요? 우리나라 조선업의 역사는 말 그대로 불굴의 도전 정신과 놀라운 성공 신화의 연속입니다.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이후 모든 것이 폐허가 된 맨땅에서 아무것도 없는 맨손으로 시작했죠. 당시 세계는 우리가 선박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특유의 뚝심과 뜨거운 열정, 그리고 하면 된다는 강한 신념으로 밤낮 없이 기술을 배우고 인력을 양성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그리고 또 한 걸음씩 끈기 있게 나아갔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부터 본격적으로 세계 시장에 뛰어들어 고속 성장을 시작했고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멈추지 않고 발전했습니다. 이제는 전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K-조선 하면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을 상징하는 대명사처럼 여겨질 정도로 확고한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세계 유수의 해운 회사들이 가장 먼저 찾는 이름이 바로 한국 조선소의 이름이니 이쯤 되면 정말 대단하다고 할 수밖에 없죠. 세계 시장에서 대한민국 조선업이 왜 이렇게 압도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 그 비결은 정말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첫째, 그야말로 초격차 기술력입니다. 엘엔지 운반선, 에프에스알 유부유식 저장 재기화 설비, 초대형 컨테이너선, 그리고 고부가가치 특수 선박 등 복잡하고 까다로운 설계와 건조 기술을 요구하는 선박 분야에서는 우리가 단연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특히 엘엔지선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볼까요? 영하 백육십삼 도의 초저온 액화천 연가스를 안전하게 운반해야 하는 극한의 기술력이 필요한데 이 분야에서는 우리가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극저온 환경을 견딜 수 있는 특수 소재의 개발부터 액화천 연가스의 자연 기화를 최소화하는 초정밀 단열 기술, 그리고 안전한 하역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모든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노하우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선박을 만드는 것을 넘어 극한의 환경에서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를 만들어내는 능력입니다. 둘째, 생산성입니다. 빠른 시간 안에 높은 품질의 선박을 건조하는 능력은 전 세계 그 어떤 나라도 우리를 쉽게 따라올 수 없습니다. 효율적인 생산 공정 관리, 숙련된 작업자들의 뛰어난 기술력, 그리고 자동화된 시스템의 도입으로 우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선박을 만들어냅니다. 선주들이 정해진 납기를 맞추면서도 최고 품질의 선박을 받기를 원할 때 한국 조선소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셋째, 철저한 품질 관리입니다. 한번 만든 배는 수십 년 동안 거친 파도와 예측 불가능한 해상 환경 속에서 운항해야 하기에 작은 결함 하나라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설계 단계부터 건조, 그리고 최종 인도에 이르기까지 모든 공정에 걸쳐 세계 최고 수준의 엄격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세한 용접 불량 하나까지도 허용하지 않는 장인 정신과 끊임없는 검사 과정을 통해 고객의 절대적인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런 압도적인 강점들 덕분에 대한민국 조선업은 지난 수십 년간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라는 영예로운 타이틀을 숱하게 거머쥐었으며 지금도 그 위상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단순히 저렴한 가격으로 승부하는 것을 넘어 가장 잘 만들고 가장 믿을 수 있는 나라로 전 세계 모든 선주들로부터 인정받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대단한 대한민국 조선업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하고 나아가 전 세계 해양산업의 패권을 확실하게 움켜쥘 수밖에 없는 이유, 정말 궁금하시죠? 그 비결은 바로 끊임없는 혁신 정신에 있습니다. 우리는 결코 현재의 성과에 안주하지 않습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 친환경 에너지 기술 등을 조선업에 적극적으로 접목하여 스마트 선박, 자율운항 선박, 수소암모니아 추진선, 그리고 하이브리드 선박 등 미래형 선박 기술 개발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선박의 성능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 해양 운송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나아가 탄소 중립이라는 전 지구적 목표 달성에 기여하려는 담대한 시도입니다.
또한 우리는 기존의 선박 건조를 넘어 해상풍력 발전 설비, 해양 플랜트, 해상 스마트 시티 구축과 같은 새로운 해양 산업 분야로도 끊임없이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단순히 배를 만드는 조선 강국을 넘어 미래 해양 산업의 종합 솔루션 리더가 되려는 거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숙련된 기술 인력과 이들을 뒷받침하는 탄탄하고 유기적인 산업 생태계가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으니 앞으로 K-조선의 위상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 우리 대한민국 조선업의 가뭄의 단비 같은, 아니 폭풍처럼 거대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MASGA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초특급 기회인데요. 이게 도대체 무엇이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 엠에이에스지에이는 Make American Shipbuilding Great Again의 약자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외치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죠. 말 그대로 미국의 조선업을 다시 한번 위대하게 만들겠다는 미국의 야심찬 국가적 계획입니다. 미국은 자국 내 조선소의 현대화, 노후화된 해양 인프라의 전면적인 재건, 그리고 군수함정 건조 역량 강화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 한국 조선사들의 세계 최고 수준의 뛰어난 기술력과 효율적인 생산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한미 양국이 서로 win-win win 마이너스 win하는 상생의 구조를 만들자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 그럼 이 MASGA 프로젝트가 구체적으로 우리 조선업에 어떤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그 핵심에는 바로 관세 협상이라는 중요한 키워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진행된 한미 간의 고위급 관세 협상에서 미국은 우리 한국이 무려 약 사백팔십칠조 원이라는 상상하기 힘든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하자 파격적으로 기존의 이십오 퍼센트였던 상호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전격 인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말 파격적이고 놀라운 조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막대한 투자액 중에서도 핵심 중의 핵심은 무려 약 이백팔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자금이 조선업 전용 펀드로 특별히 조성되어 미국 조선업에 집중적으로 투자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대박 중의 대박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조선업 전용 펀드는 미국 현지의 노후화된 선박 건조 시설을 현대화하고 선박 유지보수 정비 엠알오 인프라를 확충하며 조선 관련 인프라를 전면적으로 재건하는 등 미국의 조선업 생태계 전반에 걸쳐 말 그대로 돈벼락처럼 집중적으로 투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이게 왜 우리 대한민국 조선업에 이렇게나 엄청난 대박이자 황금 기회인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국내 주요 조선사들, 예를 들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은 이미 미국 해양플랜트 프로젝트, 고부가가치, 엘엔지선 건조, 그리고 미국 해군을 위한 군수함정 건조 분야에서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경험과 뛰어난 실적을 쌓아왔습니다. 다시 말해 미국 시장과 그들의 요구사항에 대한 이해도가 매우 높고 이미 신뢰를 쌓아왔다는 뜻입니다.
이번 조선업 전용 펀드 투자를 통해 우리 조선사들은 미국 현지에서 공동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거나 아예 직접 생산기지를 구축하는 등 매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협력 방안들을 더욱 심도 있게 논의하고 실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짜릿하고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나요? 미국의 조선업 재건 프로젝트에 우리의 기술력과 자본이 투입된다는 것은 우리가 미국의 해양산업 파트너로서 더욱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하청 관계가 아니라 기술과 자본이 결합된 고차원적인 협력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며 장기적으로 우리 조선업의 성장 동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MASGA 프로젝트와 파격적인 관세 협상이 우리 대한민국에게 가져다줄 긍정적인 효과는 정말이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첫째, 미국 시장 공략에 황금 같은 기회를 잡게 됩니다. 미국은 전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거대하고 고부가가치 선박 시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함, 특수선, 그리고 에너지 운반선 등 높은 기술력을 요구하는 선박 수요가 풍부한데 우리의 압도적인 기술력과 노하우로 이 프리미엄 시장을 제대로 파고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단순히 배를 파는 것을 넘어 우리의 기술 표준을 미국 시장에 제시하고 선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둘째, 생산 기지 분산 효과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 공급망의 불안정성이나 특정 국가에 대한 과도한 생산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중 갈등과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도 무시할 수 없죠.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현지의 생산 기지를 구축하게 되면 우리는 생산 지역을 다변화하여 이런 위험들을 효과적으로 줄이고 더욱 안정적이고 유연한 생산 기반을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장기적인 사업 안정성과 경쟁력 강화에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셋째, 조선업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철강, 자동차, 반도체, 아이티 산업 등 대한민국의 주요 수출 산업 전반에도 매우 광범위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세 부담이 획기적으로 줄어들면 우리 기업들은 더 많은 고품질의 제품들을 더욱 유리한 조건으로 미국 시장에 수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국가 경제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심지어 국내외 수많은 증권가와 투자 전문가들은 이번 MASGA 프로젝트가 국내 조선주들의 기업 가치를 재평가하고 투자 심리를 크게 개선할 트리거가 될 것이라고 한 목소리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정말 기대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죠. 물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가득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중요한 프로젝트든 약간의 걱정거리와 도전 과제는 항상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현재 한미 양국이 이 역사적인 관세 협상의 후속 조치를 위한 실무협의 과정에서 약간의 난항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간간이 들려옵니다. 특히 우리 한국이 투자하기로 한 막대한 금액 중 일부에 대해 미국 측이 투자처를 직접 결정하겠다는 입장을 강하게 고수하면서 협상이 잠시 주춤하거나 교착 상태에 머물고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견 조율 과정이 생각보다 길어지면 프로젝트 추진에 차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강경한 이민정책 기조로 인해 미국 내 한국인 불법 체류자에 대한 단속이 강화되면서 비자 발급 절차가 더욱 까다로워지고 지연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이는 조선 분야의 기술 인력 교류나 현지 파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원활한 프로젝트 진행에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난관들은 우리 K-조선이 지금까지 겪어온 수많은 시련과 비교하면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탁월한 위기관리 능력과 뛰어난 협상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한민국 조선업계는 이번 MASGA 프로젝트를 최대한 활용하여 우리의 국익과 수익을 극대화하는 실리적인 노선을 매우 현명하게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선박의 핵심 설계 및 고부가가치 기자재 생산, 그리고 첨단 기술 개발과 같은 핵심 공정은 계속해서 국내에서 주도적으로 진행하는 동시에 미국 현지에서는 조립, 유지보수 그리고 현지 인력 양성 등의 역할 분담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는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조선 기자재 및 엔지니어링 서비스의 미국 수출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다각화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완제품 선박을 수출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핵심 부품과 기술, 그리고 노하우를 수출함으로써 부가가치를 높이고 더 넓은 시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미국의 조선업 부흥을 효과적으로 돕는 동시에 우리 스스로의 기술 역량과 경제적 이익을 더욱 강화하고 확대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 조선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매우 현명한 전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거북선이 왜 세계 최강의 배였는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죠? 그것은 단순히 강력한 무기 때문만이 아니라 당대 최고의 혁신적인 기술력과 상황을 꿰뚫는 뛰어난 전략, 그리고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강인한 정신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정신과 기술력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조선업에 마치 유전자처럼 고스란히 계승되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의 성과에 결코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에 도전하고 혁신하며 더 나은 미래 해양 시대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MASGA 프로젝트는 그 거대한 여정에 찾아온 또 하나의 중요한 기회이자 이정표가 될 것이며 우리의 역량을 전 세계에 다시 한번 입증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거북선의 후예들이 전 세계 조선업의 패권을 확고히 거머쥐고 미래 해양산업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그날까지 우리 K-조선의 멋지고 위대한 활약을 계속해서 뜨겁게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